안녕하세요. 지킴이티비입니다. 토트넘 선수들이 트라오레 영입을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트라오레 선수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영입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울버햄튼 팬들이 윙어 아다마 트라오레를 묘사하는 표현들로는 핵폭탄, 불도저, 기차, 멈출 수 없는 기계 등 여러가지 표현들이 있네요. 유니폼이 터질 것 같은 팔뚝, 동료 선수들보다 굵고 울퉁불퉁한 허벅지 근육으로 비프로 풋볼에서도 뛰어도 될 것 같은 그의 몸을 보면 그가 얼마나 체육관에서 자기와의 싸움을 벌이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믿는 걸 성취시켜주는 건 몸이라는 게 트라오레의 철학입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죠. 그는 탱크이면서도 빠릅니다. 마치 페라리처럼요. 피파 이십에서 평가한 그의 가속도와 스프린트 스피드는 각각 구십칠과 구십육입니다. 스프린트 스피드는 음바페와 같고 가속도는 음바페보다 더 높습니다. 지난 시즌만 해도 리그 스물아홉 경기에서 한 골 한 도움에 그쳤던 트라오레는 올 시즌 완전히 환골탈태했습니다. 리그 열여섯 경기에서 삼 골 삼 도움을 올리고 있고 드리블 돌파는 경기당 사 점 오 개로 사 점 육 개의 자하에 이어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페라리처럼 달리는 탱크 트라오레는 토트넘의 악몽이었죠. 트라오레는 십오일 밤 토트넘과의 홈경기에서 후반 이십이 분 벼락 같은 중거리 슛으로 동점골까지 터뜨렸습니다. 로켓처럼 날아가 토트넘 골문에 꽂힐 만큼 강력한 슈팅이었네요. 토트넘은 후반 이십사 분부터 삼십팔 분까지 십사 분 사이에 트라오레를 막다가 알데르베이럴트와 다이어, 케인이 줄줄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트라오레를 저지하려다 올 시즌 경고를 받은 선수만 스물네 명에 달합니다. 엄청나네요. 후스코어드닷컴이 매긴 트라오레의 평점은 팔 점 오 점, 양팀 통틀어 가장 높았습니다. 조제 무리뉴 토트넘 감독도 무에서 유를 창조해 우리를 끝장낼 수 있는 선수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건 토트넘이었죠. 트라오레에게 구십 분 내내 시달렸던 베르통언이 후반 인저리 타임의 공격에 가담, 극적인 헤딩 결승골을 꽂아넣으며 토트넘의 이 대 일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영국 언론 데일리 메일은 십칠 일 토트넘 선수들이 조제 무리뉴 감독에게 겨울 이적 시장에서 트라오레를 영입해달라고 촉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을 위협한 것은 트라오레였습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인 트라오레는 이날 강력한 압박으로 토트넘을 괴롭혔죠. 데일리 메일은 토트넘 선수들은 트라오레의 플레이에 놀라 무리뉴에게 영입을 촉구했다고 전했네요. 대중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얘가 진짜 황소. 축구가 아니라 미식축구하러 가야 할 것 같던데. 약물 검사해봐라. 저건 완전 약방몸이다. 손흥민 벤치 갈 듯. 잘 뛰는 선수면 아직 울버에 있겠냐? 기복이 심하네 등 여러가지 엇갈린 의견들이 많은 것 같네요. 일 미터 칠십팔에 칠십이 킬로그램의 단단한 체구라는데 칠십오 킬로그램인 게 믿기지가 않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바로바로 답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